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음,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지난번에 약수배수 기본 얘기를 했는데 정리 한번 했나 모르겠어요. 자, 수학하는 타조의 박성채 선생입니다. 항등식 얘기를 오늘 좀 해볼 텐데, 여러분들 항등식이 좀 낯설 수도 있는 용어인데 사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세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 오늘 등식 얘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등식. 등식이 뭐냐? Equality라고 써 있는데 쉽게 여러분들이 는이 들어있는 식을 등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는 들어있는 거 이퀄, 그죠? 그래서 숫자나 문자를 식을 표현하고 등호를 써서 수식을 연결해서 나타낸 것이라고 써 있는데, 쉽게 여러분들한테는 는이 들어있는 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등식은 종류가 두 가지세요. 항등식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미 방정식이라는 표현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다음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풀어라, 일 차 방정식 풀어라, 이런 용어를 많이 배우셨거든. 항등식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수학에 등식이 있으면 이 등식은 항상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항등식이 있고 방정식이 있고. 자, 항등식이라는 게 뭐냐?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변수를 포함하는 등식에서 변수의 값에 상관없이 등호가 성립하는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한다. 어우, 복잡해 보인가? 변수, 변하는 숫자입니다. 변하는 숫자. 우리가 흔히 뭐 x, y 이런 거 가리켜요. 이 항등식은 쉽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해하셨나요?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로 이해하는 거니까 용어 정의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등식 표현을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는이 들어있는 식이죠? 등식입니다. 근데 이 등식은 항등식이세요. 양쪽이 같은 식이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성립하는 식이세요. 그래서 일반 책에 보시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식 또는 x에 뭘 집어넣어서 성립하는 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양쪽이 같은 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썼던 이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여기 좀 한번 읽어보시면 변수를 포함하는 등식에서 변수의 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결정나는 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런 것들이세요. 이게 써 있어요. 다음에 방정식을 풀어라. 그럼 우리는 구하는 게 목적이 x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x가 얼마가 되어야 이 식이 성립합니까? 라는 뜻이거든. 이 x를 우리가 방정식에서 뭐 해, 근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풀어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이잖아요. 이게 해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야만 성립하는 식이라고요.
뭐 삼을 넣는다든지 영을 넣는다든지 하면 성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x값이 특수한 x값, 우리가 얘기하는 해라고 하는 이 해라고 하는 특수한 x값을 집어넣어야만 성립하는 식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등식이 등장하시면 그 식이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를 반드시 문제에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항등식 표현에는 이런 말이 많이 나와요. 다음에 등식이 있는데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이렇게 표현 주면 x가 얼마든지 이 식이 성립한다는 뜻이니까 항등식을 가리키는 표현이고요. 다음에 대한 방정식 풀어라. 그럼 등식인데 방정식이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는 앞으로 이제 등식이 등장하시면 이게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 나서 문제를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이 방정식 얘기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이어서 이 다음 쪽에 뒤에 가서 선생님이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릴 거고, 오늘은 방, 항등식이라는 표현을 가지고서 공부 한번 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볼까요, 우리? <clears throat> 자, 다음 페이지. 항등식의 풀이법이라고 그래서 항등식을 푸는 방법을 써놨는데, 요 뭐 계수 비교법이니 수치 대입법이니 하는 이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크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계수 비교법, 양변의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 쉽게 양쪽 식이 똑같으니까 뭐 예를 들면 이 엑스 제곱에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란 식이 있고, 여기가 이제 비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삼 이러한 등식이 있는데 이 등식이 항등식이라고 하자. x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고 하자라고 하면, 아니 양쪽이 같은 식이니까 야 이 차는 이 차끼리 같아야지. 아 b는 이네. 일 차는 일 차끼리 같겠지. 아 a는 삼인가 보다. 이렇게 계수끼리 비교해서 야 이거 같은 식이니까 계수끼리 똑같겠지 라고 해서 푸는 방법을 수치, 아 계수비교법이라고 하는 거고. 이해하셨어요? 자, 두 번째 방법에 보시면 수치대입법이란 말이 있는데, 수치, 한자입니다. 숫자 값이에요, 값. 숫자 값을 대입해서 푸는 방법. 그래서 문자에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항등식에서 그 값을 구하는 방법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예를 들어 보면 뭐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란 다항식이 있는데 뭐 이 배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를 구하라, 뭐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아니, 얘가 항등식이라고 하자. x값에 관계없이 이 등식이 성립한다고 해보자 라는 말이 있다면 항등식인 거야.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x에다가 얼마든지 간에, 그러니까 x가 얼마가 되든지 간에 무조건 성립해야 하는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x가 만약에 영이라고 해보자. 야, 영을 넣어도 성립할 거 아니야? 그럼 왼쪽은 삼이 되는 거고 영을 집어넣으면 얘가 이가 되죠? 영 집어넣으면 b는 의미가 없지? c가 되니까 야, 이 c 일이네. 이렇게 해서 구하는 방법을 수치대입법이라고 한다고요. 이해하셨어요? 이번에 x에다가 b 한번 구해볼까요? b? 그럼 이 x에다가 일 넣어봅시다. 일. 아니, 얼마든지 상관이 없는데 계산이 편한 게 좋은 거니까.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이쪽에서 얼마 떨어져요? 이 나오네요. 아, 잘못 썼네. 일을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네요. 그럼 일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요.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편하게 집어넣은 거야. 얘는 b 남겠죠? 아까 c가 남을 텐데 c는 일이라면서요. 아, 그러면 b는 삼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숫자 값을 x라는 변수에다 집어넣으면서 얼마든지 간에 성립하니까요. 집어넣어서 푸는 방법을 수치대입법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 이름이 중요하지 않아요. 뭐 계수를 비교한다, 수치대입을 한다, 꼭 일 번을 풀어라, 이 번을 풀어라 이런 것도 아니라고요. 그냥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계수 비교를 하시려면 계수 비교하시고 수치대입 하시려면 수치대입해서 항등식의 값을 구해내시면 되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해를. 답을. 아, 해라고 하면 안 되지. 답을. 자, 이런 어떤 기본 설명을 좀 해드린 거예요. 이제 이게 항등식 얘기입니다. 근데 나중에 가시면 이 항등식이 굉장히 많은 데 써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뭐 크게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선생님이 그냥 기본적인 항등식 예제를 좀 몇 개 해드리고 오늘 정리할게요. 첫 번째, x값에 관계없이 다음에 등식이 성립한다 써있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우리한테 중요한 거야. x값에 관계없이 항등식 얘기입니다. 아, 이 식이 항등식이구나. 그러므로 다음이 항등식이 된다고 하면 A, B, C 구해보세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해됐죠? 아, 항등식이구나. 자, 첫 번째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쭉 보니까 숫자를 집어넣을지 뭐 계수를 비교할지 이건 내 맘입니다. 이 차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차? 자, 여기 이 차 A 나오나 봐, 계수가. 저기 이 차 B 나오죠? 여기 이 차 C 나오네요. 아, 이 값은 이 차 계수인데 이쪽 이 차 계수가 삼이니까 얘가 삼 나올 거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계수 비교법인 거고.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방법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 자, 이번에 x에 영 넣어보자. 아니, 영을 집어넣으면 성립할 거 아니야. 영 넣어보니까 팔은 영 넣으면 얘 없어지잖아요. 의미가 없죠? 얘도 의미가 없죠? 그럼 영 집어넣어서 영 집어넣으면 이 나오네. 야, 이 비 나오네. 아, b는 사인가 보다. 이렇게 하는 방법을 수치대입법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문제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같이 쓰시면 됩니다. 같이. 세 번째, 이건 뭐 해볼까요? 일 넣어볼까요? 일? 일 넣어도 얘가 영 되니까 좀 편해지잖아요, 계산이. 그러니까 일 집어넣어보니까 얘가 얼마 나와요? 오 떨어지네. 그쵸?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보니까 얘가 영 될 거고 이쪽도 영 될 거고, 일 집어넣으니까 이쪽이 마이너스 c가 되네요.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다 했죠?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그럼 c는 사가 나온, 아, c란다. b는, 아이고, 이거, 이거 실수하네. 얘랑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그럼 a는 사가 되는 거지. 이렇듯 수치대입과 계수비를 적절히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쓰시면 된다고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분명히. 그 다음 예제 하나 해볼까요? 다음에 다항식 있다. 삼 차 다항식이네요. 삼 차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누었다. 그럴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래더라. 그렇다면 에이비씨 구해봐라. 자, 다항식 나눗셈 여러분 배우셨습니다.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다항식 나눗셈 얘기가 나오면 반드시 이렇게 먼저 쓰시라고 그랬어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하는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누었다. 그럴 때 몫이 x 플러스 c인 거고 나머지가 삼이래더라. 이렇게 쓴 거지. 그럼 여기에 다항식 이 나눗셈 얘기가 왜 들어있냐면, 아니 이 식이나 이 식이나 같을 거 아니야. 당연히. 당연하죠. 그러니까 얘도 항등식인 거야. 양쪽이 같은 식이다 이거지. 이걸 가지고 한번 A, B, C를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했죠? 얘를 전개 한번 해볼까요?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c 플러스 삼 이렇게 계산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삼 차를 보니까 당연히 맞아야 되는 거고. 이 차 볼까요? 이 차? 여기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데 이 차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 차가 c가 붙네요. c. 이 값이 오른쪽이 이 차 계수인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사랑 같을 거다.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나 보다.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지. 자, 얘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번에 이제 얘를 찾아냈으니까요. 그럼 일 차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 차? 그러면 A가 구해지겠네? A는 일 차 보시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잖아요. 이렇게 가시니까 사. 그죠? 일, 오 나오네. 아, A 오인가 보다. 쌤이 이미 이런 방법들을 앞에서 썼어요, 사실은.
맞죠? 자, 이번엔 상수값 보시면 b인데 b는 아니 상수끼리 곱해서 계산 나와야지 일이겠네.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항등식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번 예제를 들어드린 겁니다. 다음 예제 한번 해볼까요? 다음 예제. 뭔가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어떤 문제인지 한번 봅시다. 왼쪽 식이 지금 육 차식이세요. 여기 보시니까. 그죠? 요거를 전개하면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안 알려준 거야. 그래서 상수값 계수를 그냥 에이 제로, x 계수를 에이 원, 제곱의 계수를 에이 투, 에이 쓰리에서 인덱스를 줘서 약간 우리 눈에 보기 좋게 만들어 준 거야. 어쨌든 이 값들은 다 상수값인데 몰라요. 그죠? 모릅니다, 현재는. 물론 이거 세 번 전개 쫙 해보면 나오겠지. 근데 너무 기니까 그러지 말고 좀 더 쉽게 푸는 방법 좀 찾아보자. 당연히 양쪽 식이 항등식이겠지. 같은 식이겠지. 라고 문제에 써 있다고 이렇게 써 있고, 이렇다면 에이 제로 상수값이죠? 에이 투 제곱의 계수입니다. 에이 포 사 차의 계수인 거고, 에이 식스 육 차 계수를 더해봐라. 그러니까 일, 삼, 오는 빼야 되겠네. 이렇게 했을 때 한번 구해봐라. 이게 문제인가 봐요. 이 문제는 상당히 풀이법이 많이 쓰이는 풀이법이시니까 여러분들이 꼭 좀 이해하시고 잘 나중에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세요. 양쪽에 항등식이니까 얼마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일을 한번 넣어보는 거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일을 집어넣으시면 여기가 왼쪽이 일 되세요. 맞죠? 일은 하시면서 오른쪽도 쭉 x에다 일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넣으시면 x의 의미가 없어져요. 일이니까요. 그래서 이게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를 쭉 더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 보통 모든 계수의 합이 나오세요. 이것도 시험에 자주 등장합니다. 이것도 잘 배워놓으시고요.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이게 끝이 아니니까요. 이번엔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집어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면 이게 삼 되세요. 그죠? 그럼 삼의 삼승이니까 이십칠 되겠네? 근데 마이너스 일을 오른쪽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야 뭐 에이 제로겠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부호가 바뀌세요. 그쵸? 근데 이게 제곱이 되면 여기는 다시 그냥 그대로 플러스가 나오십니다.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에이 쓰리가 될 거고 삼 차이기 때문에 다시 여기는 사 차가 돼서 에이 포가 그냥 될 거고 오 차는 마이너스가 붙을 거고 육 차는 그대로 될 거고 이런 일이 벌어지세요. 그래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하게 됩니다. 정해져 있는 패턴이세요. 이 식을 가지고 내 목적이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양쪽을 더하십니다. 이렇게.
더하시면 이런 일이 벌어지세요. 이십팔 나오잖아요. 는 하면 여기 있는 에이 원과 마이너스 에이 원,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에이 포, A, 아, 에이 파이브, 마이너스 에이 파이브 지워주세요. 그러면서 에이 제로 두 개, 에이 투 값도 두 개, 에이 포 값도 두 개, 에이 식스 값도 두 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 아니에요? 답 얼마다? 따라서 에이 제로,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를 더한 값은 양쪽을 이로 나누어서 십사가 나온대더라. 이렇게 풀 수가 있다고요. 여기에 일 집어넣는 방법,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 방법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고 실제 우리가 문제 풀 때도 많이 써먹는 풀이법이시니까 잘 한번 배워놓으시고 정리 한번 해놓으세요. 이해하셨죠? 다음 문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이 문제도 접근을 안 해보신 분들은 거의 다 못 하시더라고. 그래서 선생님 설명 한번 해드릴 테니까 잘 보시면서 이해하시기 바래요. 자, 최고차 계수가 일자인 어떤 사 차 다항식이 있다. 여기까지는 이 말인 거잖아요. f of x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x 사승 계수가 일이어서 이 두 개에서 어떻게 생겼나 보다. 이 말인가 봐. 자, 그래서 이 f라는 사 차 다항식이 있는데 안 알려줬단 말이야. 근데 그 사 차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고요. 일을 집어넣으면 일 나옵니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 나오고 삼 집어넣으면 삼이 나온답니다. 그렇다면 f 뭐냐? 이게 문제예요. 요 풀이법 좀 잘 배워놓으셔서 문제 적용을 잘 하시기 바래요. 이거는 항등식이라기보단 사실은 중학교 때 배웠던 내지는 뭐 방정식 얘기 있잖아요. 그거 살짝 활용하는 겁니다. 뭔 말이냐면 f of x equal to x라는 방정식을 생각합니다. 이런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봐요. 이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근이 있어요. 근이. 그 근을 집어넣어야만 성립하는 식이라고요. 그런데 이 식 만들고 나면 영 집어넣으면 영이 나와요. 이 식 성립해요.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얘가 나옵니다. 이 집어넣으면 얘가 나오고 삼 집어넣으면 얘가 나오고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근데 f가 사 차니까 이 방정식의 네 개의 근이 영 또는 일 또는 이 또는 삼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으시겠어요? 뭔 말인지? 그러면 얘를 내가 넘겼다고 해서 식을 이렇게 바꿔치기 했다고 해서 근이 바뀌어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f가 사 차라면서요.
거기서 x를 뺐어요. 그렇다고 사 차가 바뀌어요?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식은, 이 식은 사 차임과 동시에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x 사 승 어쩌고 저쩌고 나갈 거라고요. 그 말은 이런 일이 가능합니다. f of x 마이너스 x는 이 다항식은 분명히 얘가 근인 걸로 봐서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야만, 아니 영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는 식이 성립할 거고 일 집어넣으면 일 나오는 식이 성립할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풀이법 잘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셨어요? 나 f 구하는 게 목적이라면서요. x 넘기세요. 이렇게. 따라서 f of x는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에다가 요 x를 넘겨 더해서 x라고 쓰면 이게 답일 거라고요. 어떻게 이해되셨어요? 다 정리해서 쓰시면 안 돼요. 이 문제를 푸실 때 학생들께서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문제를 놓고 푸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풉니다. 뭐 영 넣으니까 영 나오더라, 일 넣었더니 일 나오더라 해서 A, B, C, D 식 네 개 만들어서 A, B, C를 구해요. 복잡하죠. 물론 나오긴 나와요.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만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쓰는 풀이법은 웬만하시면 안 하는 거야. 너무 복잡해지고 식도 길어지고 만만치 않아요. 선생님도 문제를 푸실 때, 풀 때 이렇게 쓰는 풀이법은 거의 마지막 풀이법입니다. 딴 게 도저히 안 보이면. 그럴 때나 쓰는 거니까 이거 웬만하면 연습하지 마시고 이런 풀이법 하나 잘 배워놓으셔서 이 풀이법이 문제를 풀다 보면 굉장히 유용하세요. 이해할 수 있죠? 잘 써먹으셔서 나중에도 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강의는 항등식 얘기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again.